이 태블릿 사면 후회 없다. 구매 전에 꼭 알아야 할 태블릿 필수 정보. 초고속 파이브지, 무한 멀티태스킹의 혁명. 이동 중 느린 인터넷 속도나 부족한 저장 공간 때문에 답답한 적 있지 않아? 그래서 내가 Pad 세븐 S Pro를 선택했잖아. 이 태블릿은 Snapdragon 에잇 Gen 투 덕분에 어디서든 빠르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. 최대 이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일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서 대용량 파일이나 여러 작업도 문제없어. 특히 파이브지 듀얼 SIM 지원 덕분에 이동 중에도 끊김없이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어. 설치 과정이 매끄럽고 사용도 쉽다는 후기를 많이 봤어. 그리고 십일 인치 화면이 게임하기에 딱 좋거든. 게다가 반응 속도가 빨라서 다양하게 작업할 때 진짜 편리해. Pad 세븐 S Pro로 너의 일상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봐. 와, 너 고화질 영상 볼 때 끊김 때문에 짜증난 적 있잖아. 그거 이제 걱정 안 해도 돼. 내가 찾은 대박 아이템, 바로 Xioami Pad 칠 Pro야. 십일 인치의 포케이 HD 화면이 진짜 예술이야. 그리고 이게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라니까 비주얼이 그냥 매끄럽고 선명해. 그리고 Snapdragon 에잇 Gen 투 칩셋 덕분에 앱 돌릴 때도 완전 부드러워. 게다가 배터리 용량이 무려 이만 밀리암페어라서 장시간 써도 무리 없더라고. 사용해본 사람들도 영상 감상할 때 너무 좋아졌다고 말하더라. 이제 이걸로 새로운 경험 시작해보자. 진짜 최고의 선택일 거야. 내가 요즘 진짜 푹 빠진 태블릿이 있는데 바로 Lenovo 태블릿 와이 칠백이야. 게임할 때 버벅거림 때문에 화난 적 있어? 그럴 필요 없어. 이 제품은 십육 기가 램에 오백십이 기가 저장 공간 덕분에 모든 고사양 게임이 완전 부드럽게 돌아가거든. 게다가 글로벌 펌웨어로 다국어 지원까지 돼서 해외에서도 문제없어. 구글 플레이도 쓸 수 있어서 앱 다운로드도 쉽고 편리해. 써본 사람들은 이걸로 게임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고 하더라고. 너도 Lenovo 와이 칠백으로 게이밍 세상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봐. 진짜 추천해.